네, 안녕하십니까. 진도 명량농원입니다. 어, 촉성재배 제이 시설, 어, 시기를 달리했고 온도도 더 낮춰서, 어, 가장 낮게 관리했고, 그래서 온도 관리만 했습니다. 낮에 온도는, 어, 이십사 도에 문 열리게끔 해놔서 이렇게 관리를 했었고요. 어, 그래서, 어, 밑에 제일 시설하고 한 개화 상태를 보면 한 일주일 차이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 밑에가 훨씬 더 빨리 했거든요. 빨리 했는데, 어, 시작한 건 한 십오 일 정도 차이 나는데, 예, 오히려 늦지가 않아요. 여기가 위치적으로 일조권은 좀 더 좋습니다. 밑에보다, 밑에 시설보다 더 좋긴 한데, 그래도 여기가 상당히 빠른 편이에요. 지금 빠른 편이고, 어, 같은 품종도 있지만 같은 품종들도 거의 비슷하게 가요. 약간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밑에하고. 그래서 여기 시설도 지금 현재, 예, 수정벌을 넣어놨고 지금 일하고 있네요. 부지런히 하고 있죠. 여러분. 예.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여기 이 품종은 쓰리엘 자등금인데 이 품종은 상당히 원래 늦었었어요. 늦었는데 했어요, 지금 이미. 그래서 상당히 빠른 거죠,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개화를 했죠. 개화를 해서, 어, 오히려 저 밑에하고 차이가 별 거의 일주일도 채 안 나는 그런 정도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품종도, 어, 레이니어도 지금 꽃이 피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개화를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어, 벌들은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이네요. 지금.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거의 지금 꽃망울이 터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살균제 푸르게는 지금 며칠 전에, 삼 일 전에 쳤습니다. 삼 일 전에 치고, 어, 지금, 어, 많이 품, 핀 품종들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핀 품종도 있고, 더 많이 핀 것은 뭐 사십 퍼센트 핀 것도 있는데, 어, 올해 제가 테스트하고 싶은 거는 어느 시기에 넣고 또 온도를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걸 저는 올해 보려고 그렇게 지금 시작을 했었고, 근데 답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지금 이 나와요, 답이. 그래서 올해는, 어, 큰 소득이 있다 이렇게 생각드리고, 어, 올해 또 수확 시기를 정확히 보면 알겠죠. 수확 시기가 여기는 한 오월 한 이십이 일경 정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십이, 삼 일 정도, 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개화를 많이 했죠, 지금 여러분.
그래서 지금 하우스만 있으면, 어, 온도 관리만 잘해도, 어, 훨씬 빨리 수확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괜찮아요, 여러분. 지금 여기도 지금, 네, 레이니어입니다. 레이니어. 예, 벌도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래서 <clears throat> 어, 체리가 그런 것 같아요. 뭐 돈 투자는 진짜 많습니다. 많이 드는데, 예, 한번 투자해 놓으면, 어, 해볼 만하다. 근데 이제 처음 시작할 때가 좀 투자 비용이 많죠. 그래서 그런 어려운 점이 좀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많이 피었죠, 여러분. 지금. 예, 수정벌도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 이쪽 라인도 한데도 많이 필 것 같아요, 지금. 어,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피는데, 올해는 이, 이렇게 지금 수형이 돼가지고 있습니다. 어, 올해, 올해도 수확량이 좀 나오겠지만 내년에는 수확량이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여러분. 여기도, 여기도 테마리, 테마리 품종이고, 네, 여기도 상당히 개화를, 개화를 많이 했습니다. 테마리 품종은 참고적으로 작년에, 어, 상당히 돈을 많이 해줬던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 저희 지역에서, 아, 우리 진도 지역에서, 어, 택배, 택배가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단단하고, 어, 멍도 안 듭니다. 그래서 판매가 아주 용이했고, 어, 당도도 아주 노-, 높았습니다. 어떤 분은 쓴맛이 있다고 해서 좀 힘들다고 그러시는데 쓴맛도 없었어요. 어느 좀 시기가 넘어가니까. 지금 여기 테마리인데 여기도 상당히 빠른 편이에요. 지금 저 밑에하고 차이가 안 나요. 거의 한 여기는 한 삼, 사 일, 이 테마리 품종은 삼, 사 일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쪽 이 나무는 성숙 뭐 온도가 맞았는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빠릅니다. 지금 상당히 빨리 지금 피었어요. 저 밑에보다 더 빨라요, 이 나무는. 예, 벌을 많이 날아다닙니다 지금. 어, 지금 삼백오십 평에 어, 수정벌을 두 통 넣어놨어요. 두 통 넣어놨고, 지금 보시면, 예, 보이시죠? 두 통 넣어놨고, 이래서 지금 수정을 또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꾼들이.
어, 저쪽은 지금 뭐 복숭아금도 있고, 어, 흑자색도 있고, 뭐 일본 품종도 있고 하지만, 어, 작년에 수확을 해본 바로는, 어, 아주 과도 맛있고, 어, 대과 종류였습니다. 네, 이, 이런 상태. 지금 더블유에프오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어, 여기, 여기는 제이 시설, 어, 삼백오십 평이고 더블유에프오입니다. 그래서 지금 개화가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여러분. 어, 노지하고는 뭐 얼마나 차이 날지는 모르겠어요. 올해는 얼마나 차이 날지 모르겠는데, 예, 올해도 노지와는 좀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하우스에서는. 지금 이 정도 상태면은 뭐, 뭐 이번 주면은 거의 만개하지 않을까. 어제하고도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요. 여기 지금 제 시설, 제이 시설, 여기 한 십오 일 정도 늦었는데 여기가 의외로 빨라요. 지금 의외로 빠르고, 어, 기름값이 아주 조금 들었습니다. 이거 아주 조금 들었는데 이렇게 빨라요, 여러분. 음, 아무튼 일조권 좋고 하면 이렇게 빨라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올해 저기 밑에 시설하고 위에 시설하고 비교해보고, 또 제삼 시설은 어, 무가온으로 해서 온도 관리만 한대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이 시설을 둘러봤고요. 어, 또 제삼 시설도 지금 꽃피기 일보 직전입니다. 거기도 대기하고 있고. 그래서, 어, 다음 주에는 뭐 이번 주 말에나 해서 사, 제삼 시설로 가서, 어, 거기는 천이백 평짜리 시설하우스니까 거기는 한번 그때 한번 보고 이렇게 확인해 보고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